실수 xy가 x제곱 플러스 y제곱 equal 5를 만족할 때 2x-y의 최대값을 물었죠. 자, 여기에서 2x-y를 k라고 두면 이때 k는 상수겠죠. 이때 y는 2x-k가 되고 이 식을 여기에다가 대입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2x-k의 전체 제곱 equal 5. 얘는 5x제곱 마이너스 4kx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5는 0. 따라서 얘는 1번식이 되겠죠. 이 문제의 조건에서 x가 실수니까 x에 대한 2차 방정식 1번식이 실근을 가져야 하겠죠. 근데 1차 항의 개수가 짝수니까 4분의 d를 사용을 하면 4k제곱 마이너스 5에 k제곱 마이너스 5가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고 k제곱 마이너스 25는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따라서 k의 범위는 마이너스 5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k의 최대값이 5니까 2x-y의 최대값은 5가 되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5번입니다.